이건 똑같은 거고, 이게 예, 예, 예.
이게 잎이 좀 에, 에, 열어 있는 거, 예. 그리고 어,
이렇게.
예. 위에 그 이파리 밑에
예, 이게 지금 하우스 고추인데 이게 사월 중순, 사, 그러니까 오월 초에 심은 거예요.
예. 예. 상부에 요거하고 같으면 그 고추도 지금 상부에는 요거하고 똑같잖아요.
예. 예. 상부가 이거 이거 맨 처음에 이제 말씀드리면은 키가 잘 컸어요.
지금 예. 예.
중간쯤은 잘 갔어요. 근데 상부에는 고추가 그 대표님이 얘기하시듯이 굵고 쪽 고르게 잘 올라오다가 메디가 이 이걸 갖다가 여, 저기라 그러죠.
예. 예.
뭐라 그러죠?
절간.
예, 절간이 이십 센티미터까지 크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거름을 주면은 더 클까봐 거름을 못 줬어요.
예.
그러는 차에 대표님을 이제 만나게 된 거죠.
음, 비료 부족하면 웃자람이 생겨서 키가 커요.
예, 그래서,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 드렸듯이 급하니까 하, 하루라도 적게 하는 방법은 거, 어, 그렇게 그 메디가 크는 것은 그 거름이 부족, 부족하다. 그래서 그 즉시 그 거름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물 한 드럼, 한, 한 드럼에 어, 바가지, 그냥 대박으로 말하면 한 대박 반 정도 해서 관주로 줬어요.
음, 키로로. 앞으로는 어, 이제 주먹국으로 대박이다 뭐 산,
예. 근데 마음이 급하니까는 저울 달고 뭐 이것도 없더라고요.
어, 그래도 아무리 급해도 그건 아니라.
예.
그 과학적인 방법을 안 하면 주먹국으로 계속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 농업 자체가 뭐 이래 해봐라 잘 된다 저래 해봐라 잘 된다는 거는 어, 주먹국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제, 예. 그래서 예, 이제
예. 주먹국으로 했을 때는 결란이 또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절간이 밑에가 크다고 해서 이게 절간이 크다고 해서 어, 절간이 크는 서면 비료가 많은 게 아니고 비료가 부족해서 키가 큰다.
그러니까 그저 거꾸로 알아들었죠.
그렇죠?
예. 우리 생각하기는 하우스니까는 그 덥고 너무 잘 큰다. 그러니까 한마디 무식, 무식한 말로 너무 잘 큰다.
예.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예, 비료 부족해서 그런 거죠. 예, 그 지금 칼, 요 칼슘 결핍은 안 나오던가요?
그래서,
이거 그 시드름, 요 이렇게 꼬부러지고 요 시드름 거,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맨 처음에 그런 것도 이제 웃단계로 올라가서 그래요. 이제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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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요 꼬부러지죠. 가늘어지고 꼬부러지고. 그러면 요게 이제, 어, 여기 색깔로 보면 요 색깔, 요 색깔이 다르거든요. 요 색깔이.
밑에는 이렇고 위에는 이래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노래지고 힘이 없어지면 요 끝이 말라버려요. 그러면 칼슘 결핍이 아니고, 어, 웃자라면 시들입니다.
예, 웃자라면 예. 그래서 농학계 가갔더니 대표님 마, 말씀하고 똑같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이씨 왜 나 혼자 할 때 잘 되더니 이거는 이거고, 이거 어디 거야? 어. 거꾸로 봐야 되겠네.
어,
그래서 아침에 사진 찍으라고 그런 게,
예, 예.
어, 낮에 보는 이파리하고 새벽에 보는 이파리하고 틀리더라고요.
생경점에, 예, 예, 바릅니다.
그래서 아, 이래서
예, 그 빛이 반사돼, 여기에 지금 비료가 없어. 요거하고 똑같아요.
예.
요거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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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순하고 똑같다고. 그래서 지금, 어, 요 순에서 요 정도로 작아지고 있거든요. 요렇게.
엄청 작아졌어요.
예, 예, 작아지고, 저, 짜부리고 작아지고 있잖아요. 요거나, 어, 요거는 똑같다고. 요거나. 그래서, 어, 가리 가다 고온열상으로서 질소 부족이 다 이 질소 부족입니다.
예.
예, 그 소용없어요. 똑같다고.
이렇게 호황화되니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이게, 어, 이 잎이 두꺼워지면 이 가, 이게 고추가 이 자체가 저, 저 재배지가 풍성해 보이고, 얇아지면 엄청 이것도 작아져요.
예.
이 두께 쭉 줄어들면 크기도 많이 작아져요. 이게 두꺼우냐 얇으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고. 그 지금 요, 요것들은 이제 질소 부족으로 가기 때문에, 그럼 여기 또 뒤지게 보면, 어, 질소 부족하면 이게 다 고추가 이제 밑에 이제 꼬부러진 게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쪽쪽 피다가 이제 꼬부리 시작하고, 예.
예, 이게, 이, 예, 꼬부러진, 예, 꼬부러진 게라.
이, 이, 이 상태도 좀 꽃 열리는 게 틀려요.
예, 이 꼬, 예, 많이 열어요. 꼬부러지고, 예, 예, 고추가, 예, 우리는 그래 되면 뭐, 그, 어, 저게 뭐 뜯어먹었다 사는데, 뜯어먹은 게 아니고, 어, 이게 그 고추가 꼬부러지고, 어, 못생기기 시작해요. 잎 두께가 얇아지고, 자꾸 못생긴다.
이렇게 크다 보니까 비료가, 이, 예.
예, 여기도 다 꼬부러지거든요. 여기, 여기도 보면 고추가 다 꼬부러져 버려요.
예. 그래서 거름이 없다 보니까는 키는 다 구십 센티미터 돼요, 지금.
예, 요것들이, 예, 비료, 예, 비료 부족해서 그래. 비료가 부족했으면 키가 큰다.
그거는,
요소를 줘가 맞춰야 된다. 그리고, 어, 지금 흙을 뜨다가 기술된다 분석가 토양 분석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거는 지금 표 갖고 왔어요.
가져왔어요.
예. 햇빛.
그, 예, 토양 분석에 의한 표에 의해서 인산가리 강의가 적정 범위가 있어야 되는, 그게 부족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도 못해 누구한테 물어봐도 농약 가게고 어디 농약 가게는 한 열 군데는 다 다녀봤나.
예, 예, 예,
젊은 사람이 하는 사람, 노인네들이 하는 사람, 뭐, 하, 뭐 그걸로 뭐 여지껏 한 사람 다 다녀봤는데도 그 영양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칼라병이라고 그러고,
예,
그래서 저 그 약을 한 번도 안 줬어요, 아예.
예, 지,
어, 살살 와.
예, 이제, 예, 이게 이제, 이게 지금, 지금 이제 이게 그 가리 가다가 돼서, 어, 지금 여기도 얼룩얼룩하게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에, 동반한다.
뭐, 음, 우리 차례야.
그래서 저 작물이 재배될 때는, 어, 다량의 질소분이 필요하거든요. 질소분이. 그 질소분을 못 맞춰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렇게 어 그러니까 한, 한 일주일 전, 일주일 전은 이런 식으로 해서 까맸어요.
예.
까맸는데 비료를 먹더니 이 상태로 돌아오는, 이 상태로 확 변하는 거예요.
펴, 펴, 펴지죠.
어저께부터 노란 빛깔이 <laughs> 나오면서 이제
예, 펴집니다. 예, 연하게 이제 펴지기, 까맸던 게 이제 펴지죠.
예, 예.
그리고 이것도 이제 기, 예, 이게 이제 잎이 이렇게 둥그러지면 비료가 부족하다. 키가 커도 비료 부족하고, 비료가 안으로 쪼그려지면 비료가 더 부족하죠.
예.
이제 쪼글쪼글하잖아요, 이것들이. 비료가 부족하다.
예, 예.
그래서 어, 밑에 부분을 볼 게 아니고, 어, 식물은 자라는 위에 생장점을 항상 봐야 돼요. 이 부분은. 이 부분에서 어, 잘 자라는 것이 앞으로 어, 뒤에 미래에 어, 다음에 여는 고추장란 작물이 잘 자란다.
예.
잎이 둥그러면 비료가 작다.
그거를 예, 예, 예.
그건 저 아래쪽으로 가보면 이것도 잎이 길쭉길쭉하게 잘 생겼거든요. 예, 이, 여기 보면 예, 그런 잎이 잘 생겨야 되는데, 예, 근데 지금으로서는 이제 나빠지고 있다.
잘생겼어요. 예, 예. 아주 통통하니 그냥.
고추가 이제 자꾸 떨어지고 있다. 예, 꽃, 꽃 떨어지고, 떨어지고, 예.
근데 아직 우리 거는 고추 떨어지는 건 떨어질 꽃도 없지만 꽃은 떨어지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이게 생장점이 멈춰버리면 꽃이 안 피니까, 멈춰버리면 안 핀다고.
그리고 여태까지 말씀드린 거는 이제 하우스에 있는 고추고, 노, 노지에 있는 고추가 오월 십쯤 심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심을 심고 나서도 땅빨이나 뭐 이렇게 봤다가 한 삼, 사일 있다가 되게 날씨가 더워갖고 그 지었다 그러나요?
예, 예,
하면 스트레스를 망창 받았어요. 한 이틀 동안.
예, 예.
그더니 그다음부터 커지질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게 뭐냐면, 어, 잎 속에 에, 두께가 얇으면, 잎 속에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질소를 먹고 탄수화물 만들어, 질소를 먹고 탄수화물이 없으니까 가리만 먹었겠죠. 그럼 잎 두께가 얇아서 더위를 많이 타요. 그럼 멈춰버리죠. 예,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근데 이제 그것도 제가 생각하지 있지만 그 뭐야 엄청 더웠어요.
예.
아직 이틀 동안은.
아, 더우, 더운데 더위를 안 타는 방법이 잎을 두껍게 하면 된다. 그 가물 때 가무를 안 타게 하는 거는 잎을 두껍게 하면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고추가 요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쪼글쪼글, 쪼글쪼글하게 된 거예요.
이래요.
예, 이거나, 이거보다 더 심한 거죠. 이, 이거보다.
그럼 이것도 영, 이것도 거름이 모자르는 거예요?
예, 비료량 부족, 어, 그 비료량도 이식값도 낮을 것이고, 어, 인산가리만 질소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비로 쓴 질소는 다 먹고 없어요. 그 이것도 지금 밑에 준 비료 다 먹고 위에는 이제 비료가 없잖아요, 이게. 비료가. 아, 그래서 그래. 하여튼, 어, 지금, 예, 요소를 백 평당 한, 어, 십 킬로그램씩 안 그러면, 어, 요런데 그 흙골에 비료 뿌릴 수 있으면 백 평당 한 이십 킬로그램씩 비 오기 전에 뿌려줘야 돼.
그럼 요것도 저기
고추가 지금 주로 관수 수술이 됐으면 백 평당 십 킬로그램.
관수시설은 돼 있어요.
요 정도 크면 하루에 일 킬로그램 이상 먹어요.
지금 얘 키가 한 사십 센티미터?
그 작은 거는 그 얼마 못 먹어요. 이 시값을 맞춰야 돼요.
근데 고추 꼬라 고추 될 것 같아요, 얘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인산가리 가다 돼서 그 지금 풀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엄청 걱정한 거예요.
괜찮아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